그러면 분위기를 <laughs> 반전시켜서 <laughs> 요 질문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네.
3. 언제쯤 세상을 다 알까요? 이게 이제 부제목입니다. 참 언제쯤 세상을 다 알지 알 수 없지만 질문은 막 태어난 당신의 아이가 묻습니다. 읽어주시죠.
막 태어난 당신의 아이가 묻습니다. 세상은 어떤 곳이야? 당신의 대답은? 솔직히 어떤 곳인지 잘 모르겠고, 제가 냈던 노래 중에 궁극의 빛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그 노래가 이제 아내가 첫째 아이를 임신했을 때 뱃속에 있는 아이한테 매일 이렇게 태교일기를 썼었거든요. 그때 제가 그 노래 시작이 어떻게 무슨 말로 이 복잡한 세상을 설명해 줘야 할까로 시작을 해요. 하지만 자신이 없다. 이 무섭고 복잡한 세상을 너한테 어떻게 설명을 해줘야 할 자신은 없는데, 마지막에 너가 커서 이 세상을 바라봤을 때 더없이 아름답다라고 느낄 수 있으면 참 좋은 세상인 것 같다라는 가사로 끝이 나는 노래긴 해요. 근데 아직까지도 저는 어떤 곳인지는 잘 모르겠어요. 솔직히 궁금하진 않아요. 뭐 아름다울 때도 있고 되게 막 복잡하고 막 더러울 때도 있고 막 쓰레기장일 때도 있고 뭐 무덤덤할 때도 있고.
아이한테도 밸런스를.
네, 저는 다 세상은 이래라고만 무엇은 무엇이다 이퀄 형식으로 모든 대답을 해주고 싶진 않아요. 먼저 물어볼 것 같아요. 너는 어떻게 생각해? 아니 뭐 유치원생이건 뭐 언어로 소통할 수 있는 나이가 되면 이 정도 질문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.
실제로 저희 대학 카드를 사가신 고객 중에 4살 아이랑 이 라이프쉐어를 하는 걸 하고 영상을 올리신 분이 있어요.
아, 그럼요. 다 나눌 수 있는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요.
아이에게 뭔가 동등하게 이렇게 물어봐주고 그 생각도 들어보고 아빠도 잘 모르겠다.
네, 저 항상 좀 그런 얘기 많이 해요.
아, 그래요? 그럼 뭐라 그래요?
그 과정이 중요한 것 같지, 이 세상이 어떤 곳이다, 지금 너가 한 질문의 답은 무엇이다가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. 아이와의 소통에 있어서는. 그 시간을 얼마큼 많이 가지고 상대방의 질문과 마음이 내 안에 들어왔다가 얼마큼 많이 빠져나가고 들어왔다 빠져나가고 하는 시간이 중요한 거지. 제가 뭘 얼마나 가르쳐주겠어요. 물론 똑똑한데.
그렇군요. 그 나름 육아의 철학이 있으시네요. 저도 나중에 애가 생긴다면 좀 그렇게 해보고 싶네요. 이게 막상 크니까 어릴 때 아버지랑 대화를 많이 못했던 게 되게 어색함으로 남더라고요. 그래서 어릴 때 자식과 뭔가 대화를 많이 나누고 그런 시간이 관계에도 좋을 것 같고.